내가 같이 가줄까? 이걸 뭐라고 할까요? Should I? Can I? 상대방의 의견이 무엇보다도 중요하기 때문에 너 내가 그렇게 하기를 원하니? 그럼 하고 전적으로 너의 의견만을 묻는 뉘앙스가 조금 더 잘 어울릴 것 같은데요. 허락도 아니고 내 선택도 아닌 이런 상황. 한번 맞춰보세요. Welcome back to day 10. 여기는 영어의 온도 벨라톡이고요. 저는 스피치 트레이너 벨라입니다. 상대방에게 도와줄까? 작은 친절을 먼저 제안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데요. 상대가 곤란한 상황, 도움이 필요한 상황일 때 더더욱이 많이 사용을 하겠죠. 저는 사실 가끔 해주기 싫을 때 예의상 사용할 때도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같이 가줘? 제발 아니라고 말해줘. 자, 원하니? 그럴래? Do you want to를 했었죠. 여기에서 나에게 뭔가를 바란다는 의미가 합쳐져서 do you want me to 대상을 넣어주는 거예요. 내가 그것을 하기를 바라니? Do you want me to come? 동사 원형으로 구성하면 딱입니다. Day 10에서는 해드려요? 어째? 보여드려요? 한번 할까요? 패턴을 마스터해 볼게요. Let's go. 첫 번째는 상대방에게 도움을 제안하거나 작은 친절을 베풀 때 활용합니다. Do you want me to? 동사 원형. 내가 하길 바래? 내가 할까? 내가 할까의 의미입니다. 나 필요해? 내가 오는 게 좀 나은 거야? 내가 갈까? Do you want me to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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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운전할까? 너 피곤해 보이는데 내가 할까? Can I면 여기서 허락을 바라는 거죠. 해도 되니가 아니라 내가 할까? 내가 할게. Do you want me to drive? Do you want me to drive? Do you want me to drive? Me to drive라고 정확한 발음보다는 me to drive. Do 발음입니다. Do you want me to drive? Do you want me to drive? 좀 더 있을까? 사람들도 없는데 내가 좀 더 있다가 할까? Do you want me to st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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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 들릴까? 오늘은 좀 상황이 그렇고 내일 잠깐 들릴까? Do you want me to come by tomorrow? Do you want me to come by tomorrow? Do you want me to stop by tomorrow? Come by, stop by, pop by, swing by 다 비슷한 뜻이에요. 잠깐 들렸다가 가는 거 아니면 잠깐 얼굴 보여주고 가는 거. Stop by. 스쳐가는 느낌이죠. So, do you want me to stop by tomorrow? Do you want me to come by tomorrow? 내일 잠깐 들릴까? 오늘은 좀 바빠 보이네. 가는 길에 음식 포장해서 갈까? 지금 뭐 만들고 요리하려면 시간도 많이 걸릴 텐데 그냥 가는 길에 포장해서 갈까? Do you want me to pick up the food?
Do you want me to pick up the food? Food는 pick up 하는 거죠. 포장하는 거니까. Do you want me to pick up the food? Do you want me to pick up the food? 근데 여기서 사람이 너가 아니면, 내가 아니면 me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 들어갈 수 있겠죠. Do you want him to? Do you want us to? Do you want them to? 라고도 바뀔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포장해 갈까? Do you want us to pick up the food? Do you want us to pick up the food? 라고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상대방에게 추천을 하는데 약간의 부탁이 들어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I want you to 동사원형 아니면 be동사 플러스 상태가 되죠. 형용사, 명사. 난 네가 뭐뭐 했으면 좋겠어. 네가 였으면 좋겠어의 의미도 있겠죠. 상대에게 추천을 하는 거니까 I want you. 난 너를 원해. Do it. 해. 이런 강압적인 느낌이 아니라 네가 무엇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돌려서 말하는 뉘앙스가 잘 전달될 거예요. I want you to 동사원형입니다. 내 친구 벨라인데 내가 걔 말했던 거 있잖아. 내가 말했던 애 있잖아. 내가 항상 너 만났으면 좋겠다고 소개해주고 싶었다고 한 사람 있잖아. 이제 만나네. 사람을 소개해주는 자리인데 이럴 때 "This is Bella" 라고도 해도 상관없는데 "Hey, I want you to meet my friend Bella" 라고 하면 조금 더 격식 있으면서 자리를 만들어주는 느낌이 있어서 아주 예쁜 표현이에요. I want you to meet my friend Bella. 내 친구 벨라를 만났으면 해. 인사했으면 좋겠어. 너희가 알고 지내면 좋겠어요. 의미까지 포함되어 있어요. Hey, I want you to meet my friend Bella. Mom, I want you to meet my friend Bella. 엄마, 벨라 내 친구 얘기했던 애. 엄마 인사했으면 좋겠어서 인사하려고. 이런 의미까지 포함됩니다. 난 그냥 걔가 행복했으면 좋겠어. 다른 건 바라는 거 없어. I just want him to be happy. I just want him to be happy. 이거는 happy, 행복한 상태이기 때문에 to be를 써야겠죠? 상태를 표현하는 I just want him to be happy. I just want him to be happy. I want him to be happy. I want him to be happy. I want you to be happy. 난 네가 그냥 행복하길 바래. 그렇다고 너무 기대하지는 말고 이것도 상대에게 어느 정도의 요청을 하는 거죠. 부탁을 하는 거잖아요. 너무 기대하지는 마. 아니, 막 기대치를 이만큼 올려놨다가 실망하면 안 되니까 그렇다고 해서 너무 기대를 많이 하지 말고 그 정도까지는 아니란 말이야. I don't want you to expect 아니죠. 기대하다. 그냥 이건 예상하다. 자, 여기서 한 chunk로 기억할 부분. Get someone's hopes up. Get your hopes up. 너의 희망을 잔뜩 끌어올리다의 뜻이라서 아주 기대를 많이 하다의 뜻입니다. Get someone's hopes up. Get your hopes up. I don't want you to get your hopes up. 난 너가 너의 기대치를 이만큼 올리지 않았으면 좋겠어. Hey, I don't want you to get your hopes up. 이번 일로 너무 걱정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걱정이 많은 친구한테 "Don't worry, 걱정하지 마." 상대방은 "아니, 걱정이 되는데 어떻게 안 해? 라고 말할 수 있잖아요. 좀 부드럽게 이번 일 때문에 괜히 네 일 좀 망칠까 봐, 너 일상까지 좀 그럴까 봐 걱정이다. I don't want you to worry about it too much.
I don't want you to worry about this too much. 이거 진짜 기분 나쁘게 듣지 마. 개인적으로 받아들이지 않았으면 좋겠다. 말 그대로 감정적으로 받아들이거나 너무 막 예민하게 받아들이거나 뭐 물론 네가 들을 때 좀 오해의 소지가 생길 수 있는데 내 말을 끝까지 들어. 절대 나쁜 얘기가 아니라 이 얘기는 꼭 해야 되고 필요한 얘기니까 하는 거야. I don't want you to take it personally. 영어에서도 이 표현이 있어요. Take it personally. 말 그대로 개인적으로 받아들이다. 감정적으로 받아들이다의 의미라서 I don't want you to take it personally. Take it personally라고 하면 감정적으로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이지 말란 뜻이에요. I don't want you to take it personally. 세 번째는 네가 원한다면, 자, 이건 좀 응용 버전인데 조건절이 들어가요. 네가 원하면 내가 할게. 나는 뭔가 해주고 싶다. 할까? 뭔가 제한이 있기 때문에 너가 원한다면 할게 의미도 많이 사용이 되는데요. If 만약에 주어 want me to 동사 원형, 그럼 새로운 주어 동사가 있습니다. 네가 원하면 내가 할게. 뭐뭐를 원하면 할게의 의미라서 뒷 문장은 어떤 게 와도 큰 문제가 없어요. 네가 원하면 내가 처리할게. 걱정하지 마. If you want me to take care of it, no problem. If you want me to take care of it, 이걸 잘 처리하기를 원한다면 no problem. If you want me to take care of it, no problem. Take care of something. 돌보다의 뜻도 있는데요. 문제를 해결하다의 뜻도 있어요. 담당하다. If you want me to take care of it, no problem. 네가 원하면 난 남아있을게. 내가 남아있을게. If you want me to stay, I will. If you want me to stay, 내가 남아있기를 바라면 I will. 남아있을게. 의지를 활활 태워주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할게. 지금 결정하는 거죠. If you want me to stay, I will. 마지막 네 번째는 상대방에게 확인 사살을 하는 거예요. 보통 긍정문의 사용을 많이 하는데요. 예를 들어, 그러니까 너 지금 나보고 이거 하라는 거지? 그거 맞지? 네 말은 이 말이지? 라고 한 번 더 확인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do you가 아니라 you want me to 동사 원형을 쓴 다음에 뒤에 한번 right를 붙여서 확인을 해주는 거죠. 확인 사살. You want me to do this, right? 의 의미예요. 듣는 사람한테 말할 때 그러니까 나도 하라는 거지? 라고 confirm을 하는 거기 때문에 긍정문을 사용해서 도장을 콱 찍는 확인 사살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보고 걔랑 먼저 얘기하라는 거지? 맞지? 내가 먼저 너한테 얘기하기 전에 그 사람이랑 먼저 얘기하고 오라는 거지. So you want me to talk to him first, right? So you want me to talk to him first, right? 그 사람과 먼저 first, right? 라고 한 번 더 확인해 주는 거예요. So you want me to talk to him first, right?
너 이거 비밀로 하라는 거 맞지? 이거 비밀인 거지? You want me to keep it secret, right? You want me to keep it a secret, right? You want me to keep it a secret. 이것을 하는 거니까 keep it a secret. You want me to keep it a secret, right? 오늘은 여기까지. 가장 친한 친구, 파트너, 가족에게 바라는 점이 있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럼 저도 피드백을 최대한 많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so much for watching up to the very end. 여기는 영어의 온도 벨라톡이고요. 저는 스피치 트레이너 벨라입니다. 그럼 내일 만나요. Bye guys!